안녕하십니까. 햇살공인중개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게 상가하고 부속 토지, 뭐 하나의 상가로 봐, 봐도 되죠. 꽤 넓은 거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저도 저기에 저렇게 많은 거 큰 게 있는지 몰랐네. 어제 이거 녹음했다가 다시 하는 거예요. 어제 막걸리 먹고 녹음해가지고 아, 저 말, 말을 좀 저기 좀 험하게 하네요. <laughs> 아, 예. 그래 다시 녹음합니다. 자, 요, 여기입니다. 커요. 예, 하나는 사무실로 쓰고 하나는 창고로 쓰고 있는 거예요. 굉장히 큽니다. 칠백칠십육 평. 여기에서 저 아파트 예정지 여기까지 백오십 미터예요. 저기 사 단지, 오 단지도 보이죠? 여기 그 증평 초중고 바, 맞은편에 있는 겁니다. 저기 군청 보이고, 보이시는지 모르지만 제가 좀 이따 가볼 거예요. 날아가 볼 거예요, 저리. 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이렇게 쪼르륵 붙어 있죠. 위치는, 입지는 나쁘지 않아요. 그죠? 나쁘지 않습니다. 뭐 가격도 저만 하면 뭐 괜찮죠. 뭐 아주 뭐 나쁜 건 아니, 비싼 건 아니니까. 아, 제 생각이요. 제 생각입니다. 아, 물론 뭐 비싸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고 싸다고 느끼시는 분도 뭐 다 틀리겠죠. 뭐 사람마다. 여기서 시장도 금방 가죠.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저리. 저 군청까지 딱 직선거리죠. 뭐 여기에 쭉 뻗어 있으니까 구백오십 미터 나옵니다. 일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되죠. 막걸리 사랑. <laughs> 증평 막걸리 아주 맛있습니다. 아, 우리 증평이 아주 좋습니다. 살기 좋고 범죄 없고 군수님 일 열심히 하시고 공무원들 일 열심히 하시죠. 가시면 친절합니다. 자, 자, 저기입니다. 군청. 살기 좋은 증평입니다. 여기 이사 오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. 정말 모든 사람이 친절합니다. 이 동네 정말 텃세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. 군청 같은 데 가보면 알아요. 거기 그 공무원분들이 친절해요. 그것만 봐도 그 동네 분위기 아는 겁니다.
자, 저기가 이게 지금 중학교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. 저기 끝에가 고등학교 공고. 아, 증평에서 아주 엄청 좋아졌어요. 고등학교도. 저기 서울대를 세 명이나 들어갔습니다. 아주 경사 났어요. 아, 자랑스러워 할 겁니다. 증평에서 이제 형석고 나온 사람들은. 여기, 아, 여기 동네에 이렇게 큰 필지가 있는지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. 자, 여기다 뭐라도 뭘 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? 어, 저는 뭐 잘 모르겠지만 뭐 사업성은 있어 보입니다. 여기. 자, 이제 한 바퀴 나중에 뒤 한번 보고 이제 끝내겠습니다. 자, 저기 예정지. 감사합니다.